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의 천만 라디오 천이자입니다. 또 이제 아침이 밝아왔습니다. 아, 벌써 십이월 오일이에요. 아, 금방금방 갑니다. 금방금방 가. 월요일. 어, 새벽 방송 여러분들과 함께 시작하는데, 어, 늘 즐거운 마음으로 하고 있어요. 좀 몸이 피곤하고, 어, 잠이 오더라도, 어, 벌떡 일어나가지고 <laughs> 빨리 여러분들과 그렇게 같이 소통하면서 다가가는 그 즐거움 때문에 음, 하루도 안 쉬고 지금까지 왔던 것 같아요. 어, 몸이 아프고 뭐 술을 많이 마신다 한들, 음, 방송은 멈출 수가 없네. 보니까 언제 한번 쉬는 날이 오지 않겠나 하는데 아직까지는 제가 좀 건강, 건강하니까 끝까지 한번 잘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늘 겸손한 마음으로, 어, 열심히 하도록 할게요. 음, 어, 저도 하다 보니까 저의 그 한계를 또 느낍니다. 저의 한계가 도대체 언제, 언제 어디까지인지, 음? 내가 과연 진짜 말 그대로, 어, 저, 저, 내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려고 하는 놈인지 <laughs> 아닌지를, 어, 테스트도 해보는 것 같아요. 응? 결코, 결코 무릎 꿇거나 쓰러지거나 뭐 이렇게, 어, 뒤처지려고 하고 싶지 않고 이왕 하는 거 끝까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 저는 존경하는 박사 중에 가장 한 분이, 음? 그 중에 한 분이 슈바이처 박사인데, 어, 슈바이처 박사는 그 많은 일화를 남겼어요. 많은 일화, 일화를 남겼는데, 어, 그 중에 재미있는 일화가 하나 있습니다. 한번 들려드릴까요? 어, 그는 그 노벨상 시상식에 이제 참석하기 위해서 그 아프리카를 떠나가지고 이제 파리까지 이제 가서 거기에서 다시 이제 기차를 타고요, 이제 덴마크로 갈 계획이었어요. 덴마크. 그런데 그가 그 파리에 도착했다는 소식을, 어, 전해들은 그 신문 기자들, 그 신문 기자들이 막 취재를 하려고 이제 그가 탄 기차로 이제 몰려들옵니다. 몰려들었어요. 근데 슈바이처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영국 황실에서부터, 황실로부터 이 백작 칭호를 받은 사람, 백작. 이 백작 칭호를 받은 귀족입니다. 귀족. 어, 그래서 그 취재 경쟁에 열중한 이제 기자들이 이제 한꺼번에 막 특등실로 우르르 몰려가는 거야. 특등실로 몰려가가지고 슈바이처 박사를 찾아보았는데 도저히 찾을 수가 없는 거야. 응? 없어. 뭐 왜 없는지 해가지고 의아하게 생각하겠죠. 어, 그러자 기자들은 다시 한번 일 등 칸으로 하는 거야. 일 등 칸. 일 등 칸으로 이제 몰려가서 찾아보았는데 거기에도 슈바이처 박사가 없는 거예요. 어, 기자들은 다 또다시 이 등 칸으로 가보는 거야. 이 등 칸. 근데 거기에서도 슈바이처 박사를 찾지 못했은 겁니다. 그래서 기자들은 이제 모두 이제 허탈해가지고 나머지 그대로 다 돌아가 버려요. 뭐 안 탔나 하고 돌아갑니다. 아, 그런데 영국 기자 한 사람만이 혹시나 하고 이제 삼 등 칸을 한번 끼웃거렸어요. 끼웃거리다 보니까 그 뜻밖의 거기서 슈바이처 박사를 만난 거야. 찾은 거예요. 그 가난에 찌든 사람들이 그 딱딱한 나무 의자에 꽉 끼어 앉아 있는 그 쾌쾌한 그 악취로 그 가득한 삼 등 칸 한 구석에서 그 쭈그리고 앉아가지고 어, 슈바이처 박사는 그들을 진찰하고 있는 겁니다. 그 놀란 기자가 이제 그에게 어, 특등실로 자리를 옮기기를 이제 권했어요. 그랬는데 어, 슈바이처 박사는 들은 척도 하지 않겠죠. 당연히 들은 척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얘기를 합니다. 선생님, 어떻게 삼 등 칸에 타셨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예, 이 기차는 사 등 칸이 없어서요. 응? 사 등 칸이 없어서요. 그래서 삼 등 칸에 탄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고 선생님께서 어쩌자고 이렇게 불편한 곳에서 고생하며 가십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어, 슈바이처 박사는 어, 잠시 후에 그 이마에 땀을 닦으시면서 어, 대답을 합니다. 어, 저는 편안한 곳을 찾아다니는 게 아니라 저의 도움이 필요한 곳을 찾아다닙니다. 어, 멋지지 않나요? 음? 편안한 곳을 찾아다니는 게 아니라 저의 도움이 필요한 곳을 찾아다닙니다. 과연 이런 사람이 있을까? 요즘은. 하여튼 특등실의 사람들은 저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하고 대답을 합니다. 이렇게 겸손은 고개를 숙이는 게 아니라 마음을 숙이는 것 같아요. 마음을. 응? 마음을 숙이는 거다. 상대를 존중하고 역지사지 마음으로 어, 진솔하게 이해하면서 인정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슈바이처 박사님 참 존경스럽습니다. 어, 이런 분이 우리 대한민국에 계셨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자, 한번 또 삼성 얘기 한번 들려볼게요. 어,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이 이제 취임 후에, 취임 후에 첫 해외 출장지로 어디로 갔냐? 아랍에미리트를 가는 거예요. 아랍에미리트. 아랍에미리트를 택했다. 왜 갑자기 아랍에미리트를 택했을까요? 어, 사일 자기에 따르니까 이 회장은 이날 그 아랍에미리트 아부다비 방문을 위해서 출국했다고 합니다. 축구 보러 가나? 어, 일단 아랍에미리트 갔고 시월 이십칠일 어, 회장 취임 후에 취임한 이후로 첫 해외 출장이네요. 그 자세한 일정은 알려지지 않았다. 알려지지 않았는데 어, 이거 유에이이의 그 무하마드 빈 자예드 알 나흐얀 <laughs> 이름도 기다. 빈 자예드네요. 빈 자예드. 어, 자예드의 아들인가 보겠죠. 알 나흐얀 아부다비. 알 나흐얀의, 자, 아부다비가 아니라 알 나흐얀의 그 아부다비 대통령을 이제 만날 것으로 이제 관측되는 것 같아요. 어, 이름도 굉장히 기네. 응? 아부다비에 갔는데, 응? 야, 대통령. 하여튼 이 회장은 그동안 그 아랍에미리트 리더들하고 돈독한 관계를 유지를 해왔는데, 앞서 지난해 십이월에도 삼 박 사일간 그 아랍에미리트 출장을 다녀온 바가 있다고 해요.
이렇게 무함마드 대통령은 그 왕세제 신분 때부터 매 겨울 기업인들과 정계 원로 등을 아부다비로 초청을 해요. 그리고 일종의 사교 모임 겸 비공개 포럼을 개최한답니다. 비공개 포럼. 사교 모임도 하고 비공개 포럼도 한다. 아, 그래서 이 회장은 지난해 출장 중 이 포럼에 다녀온 것으로 현재 전해졌다고 하죠. 그래서 이 회장은 이천십구 년 이월에 그 아베, 아랍에미리트 출장에서 당시 왕세제였던 무함마드 대통령을 만날 것을 인연으로, 인연으로 해가지고 관계를 계속 유지를 해왔는데, 이 무함마드 대통령은 같은 해 방한을 해요. 삼성전자 화성사업장 반도체 그 생산 라인을 견학하기도 합니다. 당시에 그 이 부회장은 무함마드 대통령하고 파이브지 쪽 이동통신과 그 반도체, 뭐 인공지능 등 미래산업 분야에서의 협력 강화 방안을 논의한 것으로 현재 알려져 있어요. 그리고 이 회장은 또 올해 그 올해 오월이죠. 세상을 떠난 그 고 셰이크 할리파 빈 자예드 알 나하얀 전 그 아랍에미리트 대통령의 빈소를 찾아가지고 어, 조문하기도 했습니다. 중동 애들은 이름이 길어 참 보면은. 하여튼 그 고 할리파 전 대통령은 음, 무함마드 대통령의 형이다, 형. 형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아랍에미리트는 그 석유자원에 대한 의존도를 좀 낮추고요. 그 미래를 대비하기 위해서 이천십 년에 혁신 프로젝트 아랍에미리트 비전 이공이일을 수립해가지고 이제 추진해 왔어요. 또 사 차 산업혁명을 선도하는 글로벌 그 허브를 목표로 해가지고, 어, 이천십칠 년 구월 아랍에미리트 사 차 산업혁명 전략도 이제 마련을 한 거죠. 아울러서 그 아부다비는 백팔십억 달러를 투입해가지고 그 스마트 시티 프로젝트인 음, 마스다르 시티, 이걸 건설 중입니다. 마스다르 시티. 얘들은 뭐 돈이 많으니까 오일 머니로 해가지고 <laughs> 확실하게 만드는 것 같아. 투자도 많이 하고. 아, 이렇게 이제 파이브지하고 반도체 등 그 정보통신기술 분야에서 아랍에미리트의 새로운 시장이 열릴 것으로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삼성도, 어, 협력 강화에 현재 공을 쏟고 있다는 거죠. 한편 이 회장의 그 다음 출장 예정지로는 베트남이 거론된다. 베트남. 어, 삼성은 이천이십 년 삼월부터 하노이 그 떠이호 신도시 부분에 이억 이천만 달러 투자해가지고 올해 말 완공을 목표로 알앤디 센터를 짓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회장이 완공식에, 어, 참석할 것이다. 그런 전망도 나오고 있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이 해외 출장이 피곤한데 이거 왔다 갔다 하려면은 참 이 회장도 상당히 몸이 좋아할 것 같아요. 하여튼 건-, 건강관리 잘하면서 출장 잘 해가지고 좋은 결과 맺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랍에미리트 가가지고. 어, 지금 보니까 삼성전자 지금 <laughs> 어, 시끄럽나 모르겠다. 하여튼, 어, 아주 요즘 난리죠. 인사 때문에 오월 인사, 오일, 오일날 인사. 그 젊은 조직으로, 젊은 조직으로 뉴 삼성을 만들겠다는 그런 의도가 있는 것 같은데, 뉴 삼성. 아, 상당히 궁금합니다. 저도.
그래서 삼성이 오일에서 칠일 사장단 인사, 그리고 임원 인사, 뭐 조직 개편을, 어, 순차적으로 이제 단행을 한다고 하네요. 보니까 어, 이재용 회장이 이제 취임한 후에 첫 인사인데, 어, 하여튼 지난해 경영진의 큰 폭의 변화가 있었던 만큼 연속성을 이어갈 것이다. 연속성, 그런 말이 있습니다. 연속성을 이어갈 것이다. 그 삼성의 인사 스타일상 일 년이라는 짧은 기간에, 어, 경영 성과를 이제 평가를 해가지고, 어, 경영진을 교체하지는 않을 것이라는 게 재계는 그렇게 추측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지난주에요. 그 후반에 시작된 퇴임자 통보에서 천구백육십사 년생 이전의 임원이, 어, 퇴임자에 다수 포함된 것으로 이제 파악이 된답니다. 나이 드신 분들 집에 가시라는 거죠. 이제 신규 부사장급에는 삼, 사십 대 젊은 리더들이 이제 발탁될, 어, 가능성이 점쳐진답니다. 야, 젊은 애들 놀라하네. 이번 인사로 조직이 한층 젊어질 것이라는, 어, 그런 예상이 나오는 배경입니다. 어, 그래서 재계에 따르니까 삼성은 이르면 오일 사장단 인사를 단행하는 데 이어서, 어, 조직 개편과 임원 인사를 순차적으로 이제 진행을 한다고 하죠. 어, 삼성은 지난주 후반에 퇴임 예정자들에 대한 통보에 나섰어요. 어, 보통 통상적으로 퇴임 예정자 통보 후에 곧바로 인사를 발표를 했는데, 음? 통보 후에 올해 인사에서는 인사 발표까지 며칠간 유예기간을 둔 것으로 전해졌다고 합니다. 유예기간. 그 이 회장은 지난주 인사안을 재가한 것으로 현재 알려졌다 보고 있고, 어, 재계는 이번 인사에서 삼성전자 각 사업부의 큰 폭의 변화가 없을 것으로 보고 있다고 하는데, 하여튼 대부분 사업부장이 지난해 선임되면서, 어, 경영 성과를 평가하기는 아직 이르다는 그런 시각이 좀 있겠죠. 그래서 이에 따라서 이제 한종희 그 부회장하고 경기현 사장이 그 대표이사 투톱 체제는 유지될 것으로 전망이 된다고 합니다. 어, 한 부회장은 현재 디엑스 부문장뿐 아니라 영상 디스플레이 사업부장하고, 어, 생활가전 사업부장을 겸직을 하고 있어요. 겸직하고 있고, 어, 이 가운데 생활가전 사업부장직은 유지하고 영상 디스플레이 사업부장은 새로운 인물이, 어, 감당할, 담당할 것이다. 그런 관측도 있네요. 그 재계 안팎에서는 그 최용훈 부사장이 거론되고 있답니다. 최용훈 부사장. 어, 스마트폰을 총괄하는 노태문 사장은, 어, 엠엑스 사업부장직에 유임될 것 같다. 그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노태문이 <laughs> 안 잘리네. 잘릴 줄 알았는데. 하여튼 <laughs> 유임될 것 같다. 어, 디에스에는 그 이정배 사장하고 박용인 사장이 유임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는데, 이 파운드리 사업부에는 변화 가능성이 좀 제기되는 것 같아요. 이 파운드리 사업부장에는 남석우 부사장이 언급이 된답니다. 언급. 확정된 게 아니라 언급이 된다. 어, 이번 인사에서는 부회장 승진자가 등장할지도 관심사다. 부회장. 우선 오너 일가인 이부진 호텔신라 사장하고 이서연 삼성복지재단 이사장의 승진 여부도 주목을 받고 있는데, 이부진 사장은 이천십 년 전무에서 사장으로 승진한 이후 현재까지, 어, 사장직을 유지하고 있네요.
어, 이서연 그 사장도 이천십삼 년 사장으로 이제 승진을 했죠. 어, 경계현 사장의 부회장 승진 가능성도 거론되는데, 경 사장은 이천이십 년 사장으로 승진하면서, 어, 삼성전기 대표이사를 맡은 뒤, 어, 지난해 십이월 삼성전자 디에스 부문장으로 복귀를 했어요. 그 부사장 중에는 그 정혜린 무선사업부 지원팀 그 경영지원 그룹장의 사장 승진 가능성이, 어, 점쳐지는 것 같습니다. 그 정 부사장은 현재 삼성전자의 그 컨트롤 타워 역할을 담당하는 그 사업지원 태스크포스 출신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어, 삼성이 이제 이번 인사에서, 어, 삼, 사십 대 젊은 리더 상당수를 부사장급으로 이제 발탁할 것이라는 예상도 나오는데, 어, 지난주 퇴직 대상자 통보 때 상당수가, 어, 천구백육십사 년 이전 출생자였던 것으로 알려지면서, 어, 삼성전자 조직이 한층 젊어질 것이라는 관측이고, 지난해 삼성전자는 부사장 전무 직급을 통합을 해가지고, 어, 부사장 이하의 직급 체계를 부사장 상무 이 단계로 순-, 단순화하는 것 같아요. 삼십 대 상무 네 명, 사십 대 부사장 열 명을 포함해서 임원 백구십팔 명을 승진 발령한 바 있죠. 어, 삼성은 정기인사와 조직 개편을 마무리한 뒤에 이제 이달 중순에 글로벌 전략회의를 개최해요. 그래서 내년 사업계획을 논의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이 글로벌 전략회의는 매월 유월하고 십이월 열리는데, 십이월 회의에는 연말 인사 이후에 새 경영진과, 어, 임원뿐 아니라 해외 법인진까지 모두 귀국을 해가지고 이제 참석해 온 겁니다. 어, 참고하시면은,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 또 좋은 소식들이 있어요. 보니까, 어, 이번에 그 정부가 오는 오일이죠. 오일날 그 서울 강남구 코엑스에서 제오십구 회, 오십구 회 이제 무역의 날 기념식을 열어요. 어, 무역진흥 유공자에 대한 포상을 실시한다고 합니다. 올해는 공급망 교란과 원자재 가격 상승 등 이 어려운 교역 여건 속에서 역대 최고의, 어, 수출 실적을 거둔 무역인들, 이런 무역인들을 격려하기 위해서 유공자 오백구십칠 명, 오백구십칠 명한테 정부 포상을 수여한다고 합니다. 올해 유공자는 기업 규모별로 대기업 종사자 육십 명, 음, 육십 명, 중견기업 종사자 팔십구 명, 어, 중소기업 종사자 삼백칠십구 명 해가지고, 어, 전체 포상의 칠십구 퍼센트가, 음, 그 중소 중견기업이라네, 중소 중견기업 종사자다. 이외에도 무역 유관기관 종사자 육십칠 명, 단체 두 곳 등도, 어, 포상 대상에 이제 포함됐다고 합니다. 올해 영예의 금탑 산업훈장은 누구냐? 최우각 대성 하이텍 회장이고, 노은식 디케이락 대표이사, 박학규 삼성전자 실장, 그 정경호 희성 피엠텍 대표이사 등 네 명이네요. 어, 금탑 산업훈장에도 오백구십삼 명, 삼 명이 훈포장, 뭐 대통령, 국무총리, 산업부 장관 표창을 각각 이제 수상, 수상을 하는가 봐요.
어, 은탑, 은탑 산업훈장은 이장열 서울전선 대표이사 등 여섯 명, 뭐 동탑도 조태호, 어, 롯데케미칼 파트장 등 아홉 명 이렇게 해가지고 쭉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뭐 많은 그 조직, 뭐 조직, 조직이라니, 하여튼 기업들이, 어, 받아가는 것 같습니다. 보니까 하여튼 뭐 대단합니다. 이렇게 또 산업 잘 입어가지고 뭐 훈장도 받고 표창도 받는 것은 상당히 좋은 거 아닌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우리 삼성전자도 뭐 잘하고 있으니까 뭔가 좋은 일이 좀 많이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응? 하여튼 우리 기업인들이 잘 돼야 돼요. 기업인들 잘 돼야지. 어? 우리도 잘 먹고 잘 사는 거지. 이게 안 되면 힘들어. 응? 힘듭니다. 내가 볼 때는. 응? 하여튼 뭐 반도체하고 이런 거 잘, 반도체랑 이차전지 같은 걸 잘 팔아야겠지. 그래야지 우리가 먹고 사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지금 보니까 천이백억 불. 야, 대단하다. 천이백억 불. 응? 하여튼 육천구백억 달러 중 천이백이십일억 달러. 이게 올해 예상되는 한국의 예상 수출액 중 삼성전자 수출액이에요. 삼성전자 수출액이 천이백이십일억 달러죠. 응? 그래서 삼성전자가 한국 전체 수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십칠 점 칠 퍼센트랍니다. 십칠 점 칠 퍼센트. 이 비중이 천구백팔십사 일 퍼센트를 넘었는데 구십오 년에는 십일 퍼센트. 그래서 수출 금액으로는 구십오 년에는 백억 달러, 백억 달러죠. 이천팔 년에는 오백억 달러, 지난해는 천백억 달러. 이렇게 가파르게 뛰어오르는 거야. 이 삼성 디스플레이, 에스디아이, 에스디에스 등, 어, 전자계열사로 범위를 넓히면서 삼성의 수출 기여도는 압도적이라는 게, 어, 전언이겠죠. 그래서 삼성은 육십구 년 일월 십삼일 설립돼 가지고, 어, 전 세계 이백이십여 개 생산 거점, 판매 거점, 연구개발센터, 디자인센터를 보유하고 있어요. 지난해 총 이백칠십구조 원의 매출을 이렇게 거둔 글로벌 전자기업 아니겠습니까? 삼성의 그 핵심 수출 품목이 뭐겠어요? 반도체 아니야, 반도체. 응? 삼성전자 그 반도체 부분은 뭐 디램, 낸드 플래시 등 그 주요 제품에, 어, 첨단 공정을 정-, 기술을 적용해 가지고 이제 수출도 점차 늘린 거죠. 이렇게 수익성이 높은 고부가 솔루션 중심으로 사업 포트폴리오를 꾸려가지고 제품 차별화에 지속적으로 앞장섰다는 게 평가를 받고 있는 겁니다. 음, 대단한 겁니다. 내가 볼 때는 삼성전자 참. 어, 하여튼 그 시장 조사업체 따르니까 지난 삼 분기에 그 디램 시장에서 삼성은 매출 칠십억, 칠십사억 달러로 일 위를 유지했고, 어, 삼성은 이천이 년부터 글로벌 낸드 플래시에서 시장 점유율 일 등을 달려요. 어, 세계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서 삼성의 존재감이 그만큼 크다는 거죠. 어, 삼성 관계자도 그래요. 독보적 일 위인 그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서는, 어, 이 등과 삼 위 업체와의 격차를 확대한다는 전략으로, 어, 기술 및 제품력을 현재 강화하고 있다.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 시스템 엘에스아이 사업은 그 모바일용 반도체 사업에서 차량용 반도체 사업으로 확장을 추진 중에 있는데, 어, 선행 공정을 개발해 가지고 제품 차별화하고 파운드리 공급화, 공급처 다변화에 좀 있는 거 다 나서, 나서고 있고, 어, 이재용 회장이 적극 키우겠다고 선언한 그 파운드리 사업도, 어, 기술 개발에 투자를 하면서 사업을 확장하는 단계라고 보면 됩니다. 어, 스마트폰, 뭐 생활가전 등을 아우르는 디엑스 부분의 수출 기여도가 높겠죠. 어, 삼성은 그 십구 년에, 이천십구 년에 세계 최초 파이브지 스마트폰을 출시하면서 이 시장 주도권을 확보했고, 어, 그 이후에 폴더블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갤럭시 폴드로 이제 신규 시장을 이제 개척을 합니다. 이십 년에는 상, 그 상하로 위아래로 접히는 뭐 갤럭시 Z 플립하고 한층 더 진화된 갤럭시 Z 폴드 투를 출시했고, 하던 새로운 모바일 트렌드를 이제 선도를 하는 거죠. 이 밖에 뭐 티비, 모니터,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어? 하여튼 이런 걸 생산 판매하는 사업에서 꾸준한 성과를 내고 있고, 뭐 첨단 기술로 만든 프리미엄 티비, 뭐 네오 큐엘이디, 이렇게 경험을 중시하는 소비자들이 라이프스타일에 맞춰가지고 하여튼 잘하고 있어요. 잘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십일 년 연속 세계 티비 시장 점유율 일 등이야. 일 등. 요즘은 또 보니까 그 소비자들의 다양한 이 수-, 뭐냐, 그 수요에 맞춘 비스포크, 이 비스포크 제품으로 상당히 인기를 끌고 있더라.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아, 참 훌륭한 기업입니다. 이런 기업이 한 두세 개만 있으면은 내가 볼 때는 뭐 일본도 능가할 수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하여튼 삼성전자 있는 것만 해도 축복받은 거예요. 대한민국은 축복받은 겁니다. 응? 이런 기업들을 자꾸 만들도록 정부에서 도와주고, 어, 정치계에서 협조를 했는데 자꾸 보면은 뭐, 어? 사업을 못 해먹게 만드는 것 같아. 정치인들이 오히려. 응? 고춧가루나 뿌리고 있고 엉뚱한 짓 하고 있으니 참 답답합니다. 내가 볼 때는. 하여튼 정, 응? 정부나, 어? 정치인들이 좀 정신을 좀 차려가지고 우리 기업인들 좀 어렵지 않도록 많이 도와줘야 돼요. 특히 우리 중소기업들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줘야지. 소상공인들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하여튼 사업을 잘하기, 잘할 수 있도록, 응? 이런 뭔가 토양 환경을 만들어줘야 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뒤에 보면 뭐 세금 뜯을 생각만 하고 있고 하니까 <laughs> 누가, 어, 대한민국에서 사업하려고 해서 다 도망가려고 하지. 좀 많은 변화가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삼성 이야기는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오늘 또 월요일인데, 어, 즐겁고 좀 유쾌한 일들이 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